원래는 1억 3천 내야 될 상속세였는데 이렇게 만약에 개정이 된다고 하면 아예 세금을 안 내는 쪽으로.
네. 안 내는 거죠. 네, 상속의 모든 것 김형석 세무사입니다.
정지훈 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상속세가 좀 크게 개편이 된다라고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사실 아직 개편이 된 건 아니고 28년부터 이렇게 바꾸겠다라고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낸 거거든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보도자료 기준으로 어떻게 바뀔 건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직 뭐 디테일한 부분이 다 결정된 건 아니고, 큰 틀에서 이렇게 될 것 같다 정도.
네네. 이럴 계획이다.
예, 예.
뭐 이 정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보도자료를 보면 제일 큰 핵심은 기존에 저희가 상속세가 유산세라는 방식이었는데 이거를 유산취득세로 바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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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이번 개편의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유산세, 유산취득세가 좀 어려운데 요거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일단 유산세라고 하면 돌아가신 분의 전체 유산을 기준으로 세금을 이제 계산하는 거고요.
네네. 네네.
이제 유산 취득세는 받는 분, 이제 상속인분들이 되겠죠.
네네. 네네.
상속인분들 각자가 받은 재산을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하는 거를 유산 취득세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보자라고 하면 뭐 돌아가신 분의 재산이 뭐 각종 공제 빼고 대략 50억 정도 된다라고 봤을 때 이제 뭉태기가 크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적용된 세율이 현행 세율 기준으로 50%가 적용이 됩니다.
네네. 네. 네.
근데 만약에 이거를 5형제가 있어서 다섯 자녀가 10억씩 나눠 가졌다라고 하면 이제 세율이 뭐 이런저런 공제 빼고 20%만 적용이 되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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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전체 세액 자체는 좀 줄어들 것으로 보여요.
네.
예.
한번 요약을 해보면 유산세랑 유산취득세가 뭐 사실 고인 기준으로 계산하냐, 받는 사람 기준으로 계산하냐, 이게 뭐 딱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세율로 보면 고인 기준으로 계산하면 고인은 뭉태기가 크니까 이게 세율이 높게 나오고, 이제 받는 사람 기준으로 그 계산을 하면 나눠서 받으니까 세율이 전반적으로 좀 줄어드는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 예. 낮은 세율이 적용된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세부적으로 어떤 게 바뀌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제일 크게 바뀐 게 이 인적공제 제도인데요.
네.
기존에는 이제 인적공제가 이렇게 적용이 됐어요.
예.
일괄공제 5억 아니면 기초공제 2억에다가 인적공제를 더한 금액을 비교를 해서 둘 중에 큰 거를 적용을 해줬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예.
근데 보면 이제 기초공제 2억에다가 뭐 자녀 1인당 5천만 원, 뭐 미성년 장애인 연로자 공제 있는데 보통은 뭐 자녀 공제 정도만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자녀 공제 6명 정도가 돼야 3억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 예.
6명 곱하기 5천만 원 하면.
네.
그렇게 해야만 일괄공제보다 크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는 아예 공제를 못 받은 상황이었어요.
네. 예, 그렇죠.
뭐 결론적으로는 일괄공제 5억만 적용받는 분이 대부분이었는데 이게 이번에 아예 개정이 되면서 상속인 한 명당 5억 원을 공제를 해주는 거거든요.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기존에 자녀가 세 분이 상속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제 기존에는 현행에는 일괄공제 5억만 받았다라고 하면 이제 만약에 이 내용대로 변한다고 하면 15억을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세 배 차이인 거죠, 거의. 예, 예.
예, 딱 3배 차이네요. 그래서 15억까지 상속세가 안 나오게 개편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주요 골자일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변화가 큰 게 배우자 공제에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네네네. 원래 기존에는 배우자 공제가 배우자가 실제 받은 상속분에 대해서 공제를 해줬잖아요.
네.
배우자가 실제로 받은 상속분인데 이게 한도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정 상속 비율이랑 30억 중에 작은 금액을 한도로 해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무리 배우자가 실제 상속을 많이 받아도 이 한도만큼만 공제를 해줬어요.
네.
근데 지금도 한도는 동일한데 뭐가 바뀌었냐면 원래는 아무리 상속을 많이 받아도 한도에 걸리면 한도만큼만 해줬는데 지금은 한도에 걸려도 10억까지는 실제로 상속받으면 다 공제를 해준다는 거거든요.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배우자 상속분이 한 8억 정도라고 했을 때 배우자 상속분이 8억이고 이 한도가 6억이라고 하면 원래는 이게 한도에 걸려서 6억만 공제를 해줬단 말이에요.
예. 네. 네.
지금 바뀐 법에서는 배우자 그 한도가 6억에 걸려도 10억 원까지는 공제가 되니까 실제 8억을 받았으면 8억을 다 해준다.
네, 네. 예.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해준다는 거죠. 네. 근데 좀 특이한 점은 현행에서는 배우자분이 한 푼도 가져가지 않아도 5억 원은 공제를 해줍니다.
예, 예, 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개정되는 내용에 따르면 배우자가 가져가야만 그 배우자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예, 네, 네네. 그렇죠. 실제 가져가야만 공제를 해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사람도 있고 이게 안 좋게 개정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사람도 있겠죠.
예.
네, 네. 그래서 배우자 공제랑 인적공제를 살펴봐서 이제 저희가 한 예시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요즘 이제 70, 80년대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 두 분 있는 분들이 좀 일반적이라고 보여서 그거 기준으로 배우자 한 분이랑 자녀 두 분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재산이 약 20억 정도로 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받는 거는 일괄공제 5억, 그리고 배우자 공제, 배우자가 10억 정도 가져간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그러면 한도가 8억 5천 정도입니다.
예. 네네.
그래서 배우자 공제가 8억 5천 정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면 상속재산 20억에서 일괄공제랑 배우자 공제를 차감하게 되면 세율 곱하기 전 단계인 과세표준이 약 6억 4천 정도로 나옵니다. 요 6억 4천에 세율 30%를 곱하고 누진공제 6천만 원을 차감하면 내야 될 세금이 대략 한 1억 3천 정도 나오게 됩니다.
네네.
근데 이게 개정 후에는 배우자가 10억을 가져가면 10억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대로 되니까 한도에 걸리더라도.
그대로 되니까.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자녀 한 명당 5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그래서 자녀 2명 곱하기 5억 원 한 10억 원, 총 20억 원이 공제가 돼서 세금이 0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 원래는 1억 3천 내야 될 상속세였는데 이렇게 만약에 개정이 된다고 하면 아예 세금을 안 내는 쪽으로.
네. 네. 안 내는 거죠. 예.
예.
꽤 효과가 크네요, 이게.
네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바뀐 게 사전증여 재산인데요.
네.
사전증여 재산이라는 게 좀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상속세에서는 이제 돌아가시면서 고인이 남긴 재산뿐만 아니라 사전증여 재산을 합산해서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돌아가시기 10년 이내에 고인이 상속인들한테 준 내역이 있으면 그 사전증여 내역까지 포함해서 상속세를 신고를 했어야 되고요.
네. 예. 네. 예.
상속인이 아니더라도 상속인 외자한테도 5년 이내에 사전증여한 게 있으면 그거를 상속재산으로 봐서 저희가 신고를 했어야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이게 내용에도 나와 있지만 상속인 외자한테 준 거는 사실 상속인이 받은 건 아니거든요.
예. 아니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상속재산에서 포함돼서 상속인들이 다 이걸 세금을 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게 이번에 개정이 됐습니다.
가장 된 거죠.
예.
그래서 개정이 된 부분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상속인이나 수유자가 아닌, 그러니까 전혀 상속이랑 관계없는 사람이 받은 증여재산에 대해서는 이제 상속재산에 포함하지 않겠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변화이고요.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수유자, 그러니까 고인으로부터 유증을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유언으로 어떤 이제 재산을 받기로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상속인 외의자로 분류가 돼서 5년까지에 대한 사전증여 재산만 합산을 했었는데, 이제 개정이 된다라고 하면 10년 이내로 늘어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이제 합산하는 기간이 수유자 같은 경우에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네. 네, 사실 이게 좀 합리적으로 바뀐 게 상속인들도 상속을 받았지만 수유자도 법정 상속인은 아니지만 유언을 통해서 상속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똑같이 상속을 받았는데 법정 상속인들은 10년치를 보고 이제 수유자 같은 경우는 5년치만 봤으니까 조금 불합리한 게 있었거든요.
10년. 네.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합리적으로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합리적으로. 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상속세 개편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먼저 유산세랑 유산취득세에 관해서 변화되는 내용을 좀 봤고요.
네.
그리고 인적공제, 그리고 배우자공제, 마지막으로 사전증여 관련된 큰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걸 좀 살펴봤습니다.
네네.
또 되게 큰 변화인데 바로 시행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나와 있듯이 2028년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아, 여기 조그맣게 나와 있듯이 이게 사실은 아예 국회 통과가 되는 사항은 아니고 28년에 확정적으로 시행되는 게 아니라 25년 법률안 국회 통과 전제로 이 시행 시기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가 돼야만 28년에 시행이 될 것 같다.
예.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초안 정도가 나온 것 같고 여야에서 이제 합의를 해서 결정이 되면 조금 바뀌거나 수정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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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개정사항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개정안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저는 되게 합리적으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제 내가 받지 않은 것에 대한 세금이 분명히 녹아 있었는데 이번엔 내가 받는 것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걸로 바뀌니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네네. 네네. 네.
예.
저도 이렇게만 시행이 된다 그러면 상속세 기존에 내시던 거에 비하면 부담도 많이 줄어들고 나름 합리적으로 잘 개정안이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물론 세부적인 내용들이 아직 확정이 안 됐다 보니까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나와 있는 것만 봤을 때는 나름 그래도 합리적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했다.
네, 네. 네. 노력했다. 네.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의 상속인분들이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면 내실 세금이 줄어들 거예요.
네네.
네, 상속인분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